있는 조영기 교수입니다. 그리고 저는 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연구단체를, 학술단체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 단체 이름이 자유민주연구학회입니다. 금년 1년 동안 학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런 반국가단체 및 이적단체에 대해서 지금 한국에서 기생하고 있는 종북 세력 또는 친북 세력이 실제적으로 근거할 수 있는 온상이 아마 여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서 저희들이 이 세미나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대한민국이 정상적인 궤도로 진입하기 위해서는 이런 국가에 해악을 끼치는 세력들 또는 단체들을 제거하지 않고는 대한민국이 정말로 제대로 된 선진국으로 갈 수 없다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저는 종종 이런 생각을 조금 하는데요. 경제, 스포츠, 어제 오늘 새벽에 런던 올림픽이 끝났습니다만 스포츠도 이제 우리는 상당히 큰 선진국의 모형으로 진입한 것 같고 경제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정치, 특히 이념과 관련돼서는 아직도 우리는 후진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했다라는 느낌을 저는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 세미나를 준비하면서 제1주제를 해주시는 선생님들이 또 이 분야에서는 최고의 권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발제해 주시는 박광작 선생님이나 또는 토론해 주시는 양동환 교수님이나 한기홍 변호사님은 실제적으로 이 분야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연구를 해왔습니다. 저는 굉장히 이분들을 평소에도 존경하고 또 제가 필요할 때 굉장히 많은 자문도 얻었습니다. 제가 이야기가 길어지면 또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을 못 들을 것 같아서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내고요. 오늘 발제를 해주실 선생님들을 잠깐 소개 말씀 올리겠습니다. 발제를 해주실 박광작 전 성균관대학교 교수님이십니다. 교수님.
토론해 주실 두 분 선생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동환 전 한국학중앙연구소 연구원 명예 교수님이십니다. 대한민국 공안에서 두 번째 가라면 서러워하실 분이었습니다. 황규영 변호사님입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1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시간을 배분을 하려고 봤더니 세미나 순서에 아주 발제는 25분, 토론은 10분이라고 명기를 해놨습니다. 교수님 한 25분, 20에서 25분 정도 요약해서 발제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발제와 토론이 끝나고 나면 플로어에 계시는 선생님들의 질문을 한두 분, 시간의 여유를 봐서 한두 분 정도 시간을 받고 요약하고 오늘 세미나를 끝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귀중한 시간에 제가 연구한 것을 발표하게 돼서 제게 발표할 기회를 주신 관계 제휴 여러분에게 우선 심심한 사의를 표합니다. 제가 발표할 제목은 독일의 위헌단체 해산 사례인데, 내용적으로는 독일의 헌법보호 정책을 중심으로 해서 요약 정리해서 보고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독일 공안 문제를 다룰 때에는 항상 베를린 장벽의 붕괴 전후를 생각해서 분류해서 나누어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베를린 장벽 붕괴와 동독 공산주의 체제의 붕괴에 따라 통일 후에는 상당히 좌파 극좌주의 세력이 사실 공산주의 몰락과 함께 한때는 완전히 무대에서 사라졌다가 그 후에 조금씩 지금 재건되어 가고 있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통일 후에는 극우 세력들의 그 충동이, 그 수는 아주 적습니다만은 충동이 아주 새로운 정당 NPD라는 정당을 통해서 활동이 강화되어 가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베를린 장벽 붕괴 전에 제가 1988년도 독일 연방헌법보호청에서 발간한 88년도 공안 보고서를 입수를 해가지고 그것이 이제 89년 베를린 장벽 시기에 그 전해에 공안 보고서가 나오니까 바로 통일의 바로 전야에 나온 보고서입니다. 거기에 나타나 있는 독일의 자유극단주의 정당 및 단체들의 활동 사항을 8페이지, 거기 이 독일에서의 공안위협 세력이라는 것은 제가 그 통일 전을 의미하기 때문에 통일 전 공안위협 세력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나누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근데 그것을 그 활동하는 인원수를 중심으로 파악한 것이 독일 헌법보호청의 공안백서에 나와 있는 그 내용이 통계로서 정리돼서 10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극좌단체 수는 통일이 가까워지면서 점차적으로 조금 수그러지는 측면이 있고, 그러나 정통적인 공산주의, 동독 공산주의의 지시를 받지 않는 또 다른 공산주의를 추구하는 단체들의 활동들도 점차 쭈그러들고 가고 있습니다만은 소위 신좌파라 해서 학생운동을 중심으로 하는 이러한 극좌 단체들이 그 제일 밑에 표에 나옵니다만은 약 9,000명에서 1,100명까지 회원수를 확보해 가면서 상당히 독일의 자유주의, 자유민주주의 기본 질서에 대한 위해를 가하는 세력으로서 헌법보호청은 파악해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 보면 헌법재판소에서 제가 상세하게 정당에 대한 규제에 들어가기 전에 대개 그 위험도가 어느 정도인가 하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11페이지 밑에 헌법재판소에 의해 위헌단체의 판결을 받고 해체되었던 독일 공산당 KPD라는 도이체 코뮤니스티셔 파타이 주말인데요. 그러니까 1956년에 위헌정당으로서 해체됐는데 68년에 아주 교묘하게 그 당 정강을 민주집중제라는 이름을 빼고 프롤레타리아 독재를 성취하겠다는 그러한 목표를 빼고 상당히 형식적으로는 민주정당인 것처럼 가면을 쓰고 나타난 정당이 DKP라는 이름으로 독일 공산당이 68년에 다시 재조직됐습니다. 그때 회원수를 보면은 통일을 앞둔 1977년 정도 되면 약 4만 2천 명입니다. 77년에 4만 2천, 그 80년부터 86년, 87년 그 통일을 바로 앞둔 시점에 3만 8천 명까지 이렇게 활동하는 당원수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1945년 전후의 통일 공산당 활동, 전후 공산당 활동과 비교해 보면 45년에는 약 13만까지 되었으니까요. 그 다음에 1947년에는 한국에서도 이념적 혼란이 아주 극심했던 시절인데 동서독에서도 그랬던 시절에는 32만 4천 명까지 이렇게 많은 수로 늘어나자 1956년에 헌법재판소 판결에 의해서 공산당을 불법화하고 해체하게 된 겁니다. 이것이 통일 전의 상황이고요. 그러나 이제 통일 전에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은 공산주의자들의 활동이라는 것은 항상 그 침투단체가 있어가지고 공산주의의 영향하에 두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나치 정권의 피해자 연합 이런 단체에도 실제상 그 구성원들은 공산주의자가 아닙니다만은 단체 임원들 중에는 바로 공산프락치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독일 평화연합운동 이름은 좋죠. 평화를 하자니까 다 나이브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거기에 조직원들 핵심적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은 공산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독일 선거후보자 단체, 민주주의 여성운동, 민주주의 법률가 연맹, 우리나라에 비슷한 단체가 있다면은 민변 같은 단체가 이에 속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민변 중에서도 김모 변호사는 민변 법률 대변인인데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실형 선고를 받고 텔레비에서도 한때 전전 정권 때 아주 강렬하게 소위 국가보안법 철폐를 위해서 자기 그 대표적인 인물로서 그 TV에 출연했던 인물들입니다. 민변 전체는 공산주의자가 아니다 하더라도 가장 활동을 활발하게 하는 그런 인물들 중에는 이렇게 된 공산주의 활동 했던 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독일도 이런 경우와 같이 이렇게 그러한 전술을 썼습니다. 그 다음에 노동자 계급의 통일전선이니까요. 이 공산주의 활동이라는 것은요, 참 이렇습니다. 내가 공산주의자다 하는 그런 활동가는 없어요. 제가 그게 전형적으로 공산주의 활동가들의 그 행위를 제가 하나 요약해서 그게 바로 그 13페이지 밑에 주위에다가 썼습니다. 공산주의 혁명 전술의 교과서라 할 수 있는 레닌의 좌익 급진주의자는 공산주의의 소화병이라는 책자에서 보면요. 레닌은 아무리 반동적인 단체일지라도 그것이 교회일 수도 있고요. 공산주의자가 볼 때 교회는 반동적인 단체 아닙니까? 노동조합, 보수적인 노동조합일 수도 있고요. 기타 어떤 단체라도 좋습니다. 있더라도 대중이 있는 곳에는 어떤 단체이든 참을성 있고 끈떡 짚고 끈기 있게 전술 선전선동과 수단적 이용을 위하여 침투 잔입해야 한다는 것을 교시하고 있다. 소위 위장 침투 목적을 위해서 레닌은 갖가지 책략, 교모와 함께 합법적, 비합법적 모든 방법, 진실에 대한 은폐, 침묵이나 사기와 거짓말 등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라. 이렇게 교시하고 있어요. 동독 공산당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표면단체에서 공산당 활동을 하는 아주 소수의 분자들을 앞세워놓고 지하에는 완전히 평화주의자나 위장된 가면을 쓰고 활동을 합니다. 통일 후에 좌파 세력의 다시 제도권에 등장했는데요. 이것은 동독과의 통합을 통해서 통일을 이룬 독일의 운명이라면 운명이고 새로운 정치적 스펙트럼의 출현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즉 동독 집권당이 사회주의 통일당인데요. 동독의 공산당입니다. 동독 출현 몰락 이후에 소위 민사당이라는 이름으로 소위 개혁정당이라 해가지고 새로 인적 구성과 강령도 바꾸고 해가지고 좌파의 스펙트럼의 가장 왼쪽에 있는 그런 당으로서 출현했습니다.